안녕하세요. 네, 아마 퍼스트맨에 대해 관심을 갖고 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대부분 감독인 데미언 셔젤의 신작이라는 것 때문이지 않을까 합니다. 네, 그럴만도 하죠. 네, 첫 번째 영화였던 위플래시로는 썬댄스 영화제에서 심사위원 대상을 받았고, 네, 두 번째 영화였던 라라랜드로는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감독상을 받았으니 세 번째 영화인 퍼스트맨에 대해 관심을 갖는 건 매우 자연스러워 보일 정도입니다. 네, 더군다나 두 영화 모두 어, 우리나라에서도 큰 인기를 얻었던 터라 감독의 이름만으로도 네, 마케팅 효과가 어느 정도는 어, 보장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편으론 또 참 희한하기도 하죠. 네, 그 유명한 세계 최초의 유인 달 착륙을 다루는 영화인데도 네, 감독에게 더 큰 관심이 쏠려 있으니까요. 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의 광고를 보면 가장 먼저 뜨는 문구는 아폴로 십일 호나 닐 암스트롱 등이 아닌 감독의 이름입니다. 네, 퍼스트맨이 이 역사적인 이벤트를 다룬 최초의 영화라는 의의를 지니고 있다는 것까지 생각하면 더더욱 희한하지 않나요? <laughs> 네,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네, 퍼스트맨은 이 자체가 시사하는 바와도 상당한 관련이 있는 영화입니다. 퍼스트맨을 보시려는 분들에게는 일단 어, 이것부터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세계 최초의 유인 달 착륙이라는 역사적인 이벤트를 다룬 영화라 방대한 스케일, 화려한 특수효과, 극적인 감동 등을 기대하신다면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우주가 무대의 일부인 영화니 뭐 셋 중 하나 이상을 바라는 것도 무리는 아니고, 네, 가뜩이나 도입부를 보면 엄청난 흥분에 빠진 채 보게 만들기도 합니다. 네, 영화를 다 보신 후에는 얼마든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장담하는데 네, 여러분 중 대다수는 시작하자마자 네, 이 영화에 대한 기대치가 한껏 높아지실 겁니다. 네, 크리스토퍼 놀란이 부럽지 않은 사실적인 연출로 관객의 혼을 쏙 빼놓거든요. 단, 네, 그와 같은 톤이 영화의 전반을 지배하진 않는다는 걸 미리 유념하시고 보셨으면 합니다. 네, 비슷한 연출이 몇 차례 더 등장하긴 하나 네, 감독의 의도는 단순히 볼거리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거니와 네, 시종일관 상당히 차분하게 네, 관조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퍼스트맨은 어, 굳이 장르를 구분하자면 네, 휴먼 드라마에 가깝습니다. 이 영화는 닐 암스트롱이 테스트 파일럿으로 유명세를 떨칠 때부터 네, 그가 달에 갔다가 돌아오는 과정까지를 다룹니다. 네, 이 말인즉슨 네, 우리 돈으로 최소한 백조 이상이 투입됐다고 하는 아폴로 프로젝트는 물론이고 네, 아폴로 프로젝트를 위한 전초전이었던 제미니 프로젝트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미언 셔젤 감독은 어, 닐 암스트롱의 업적과 명성, 그리고 가히 거국적이었던 시기의 기류를 담아내는 데는 딱히 관심이 없습니다. 네, 궁극적으로는 이걸로 인해서 차별화를 꾀하게 되지만 관객으로서는 의아하고도 남을 일입니다.
네, 예컨대 어, 닐 암스트롱의 전기 영화를 만들고 싶었다면 우주 비행사가 되기 전부터 준수한 경력을 자랑했던 것에 초점을 맞춰서 네, 그의 영웅적인 면모를 한껏 강조할 수 있었고, 또는 어, 나사를 중심으로 대단히 감동적이거나 네, 애국적인 순간에 초점을 맞춰서 네, 인류 최초의 유인 달 착륙을 성공시켰던 순간에 환희와 자부심을 부각시킬 수도 있었을 텐데, 어, 데미언 셔젤 감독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외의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 바람에 미국에서는 어, 이 영화를 두고 정치적인 논란까지 일었죠. 참 아이러니하고도 흥미로운 건 네, 퍼스트맨이 이쪽으로부터도 욕을 먹었고 저쪽으로부터도 욕을 먹었는가 하면 이쪽으로부터도 칭찬을 받았고 저쪽으로부터도 칭찬을 받았다는 겁니다. 네, 어느 쪽도 충분히 만족시키지 못했다는 건데, 네, 바꿔 말하면 정치적으로 어, 상당히 중립을 지켰다고 볼 수도 있겠죠. 네, 특히 논란이 되고 있는 건 음, 네, 작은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으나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어, 퍼스트맨에는 달 착륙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 중 하나인 어, 달에 꽂힌 성조기가 안 나옵니다. 네, 정치적인 이유 때문인지 다른 이유 때문인지 어, 정확히 알 순 없으나 네, 언제나처럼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어, 데미언 셔젤 감독이 올바른 판단을 내렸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어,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닐 암스트롱은 달에 인류 최초로 발을 내디디면서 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에게는 작은 걸음이지만 네, 인류에게는 위대한 도약이다. 네, 이 한마디가 거의 어, 달 착륙을 상징하다시피 한다고 봐도 완전히 틀린 건 아닐 텐데, 어, 그렇다면 그 역사적인 이벤트를 굳이 네, 특정 국가만의 성취로 강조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하는 네, 합당한 의문을 가질 법도 하지 않나요? 네, 게다가 정확히 말하면 달에 꽂힌 성조기는 나오지만 네, 그 성조기를 달에 꽂는 장면을 담지 않았을 뿐입니다. 네, 미국이 달에 최초로 갔다는 건 온 세계가 다 아는데 그 순간을 안 보여줬다고 <laughs> 네, 무려 대통령까지 나서서 이 영화는 보고 싶지 않다는 발언을 공개적으로 하는 건 하, 글쎄요. <laughs> 네, 좀 아쉽네요. 네, 그리고 그 성조기는 아직까지도 네, 최초의 유인 달 착륙이 어, 조작됐다고 주장하는 음모론자들이 매번 걸고 넘어지는 가장 대표적인 레퍼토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라도 네, 그 장면을 빼는 게 나았을 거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결정적으로 이 영화는 어, 원작부터가 닐 암스트롱의 전기를 담은 책이기도 하고요.
북미에서 예상보다 저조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원인도 이 논란 탓이라는 지적이 있으나 네, 왜 그걸 가지고 비판하는 건지는 십 분 이해가 됩니다. 네, 아시다시피 어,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부터 내세웠던 캐치프레이즈가 Make America Great Again인데 네, 공교롭게도 어, 퍼스트맨이 다루고 있는 시기만큼 미국이 독보적으로 위대했던 적도 드물거든요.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냉전이 한창일 때 자존심을 걸고 우주 개발에 대한 경쟁을 벌이다가 네, 미국이 소련에게 일방적으로 밀렸었죠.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을 만든 것도 소련, 네, 세계 최초로 달까지 도달했던 것도 소련, 어, 세계 최초의 우주비행사도 소련, 세계 최초의 여성 우주비행사도 소련, 세계 최초로 우주선 밖에 나가 활동하는 데 성공한 것도 소련 등등 계속 밀리기만 하던 중에 미국이 장기적인 비전을 갖고 올인해서 소련을 한 방에 꺾었던 게 바로 이 영화가 보여주고 있는 아폴로 십일 호의 유인 달 착륙입니다. 그런 당대의 영광을 함축적으로 대변할 수 있는 장면이 달에 성조기를 꽂는 순간일 텐데 네, 그걸 안 보여줬으니 네, 이쪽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불만을 갖고 남을 만도 하지만 네, 반대로 생각해보면 네, 데미언 셔젤 감독이 그 정도로 중립을 지켰다는 것에 감사해야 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네, 무슨 말이냐면 어, 네, 쉽게 말해서 만약에 이 영화를 네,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다고 가정해보세요. 다른 것도 아니고 냉전이 시대적 배경이니 네, 소련과의 경쟁에서 이기는데 혈안이 된 국가를 위해 숱하게 희생됐던 사람들을 중심에 놓고 노골적으로 비판적인 기조를 가진 영화로 얼마든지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아닌 게 아니라 네, 퍼스트맨을 보면 그런 부분이 나오긴 합니다. 네, 천문학적인 금액과 인력을 투입할 가치가 있냐는 질문을 받는다거나 네, 아폴로 프로젝트 중에 사망한 우주비행사 등을 언급하지만 네, 어디까지나 분명히 존재했던 역사적인 사실을 나열하는 선에서 그칩니다. 즉, 관객으로 하여금 네, 능동적으로 사유할 수 있는 장치로 둘 뿐이지 특정한 관점을 주입시키려는 듯한 감독의 의도가 연출에 개입하진 않습니다. 네, 한국 영화가 종종 어, 정치적으로 지나치게 편향됐다는 비판이나 오해를 받는 게 이것 때문이란 걸 보면 어, 저는 데미언 셔젤 감독이 지혜롭게 중립을 지켰다고 생각합니다. 퍼스트맨이 닐 암스트롱의 영웅적인 면모와 네, 국가적인 영광에 관심이 없다면 과연 데미언 셔젤 감독은 자신의 영화를 통해 뭘 보여주려고 했을까요? 어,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네요. 네, 닐 암스트롱이 남긴 저 유명한 문장에서 위대하게 도약했던 인류나 특정 국가가 아닌 작은 걸음을 내디뎠던 한 인간을 위한 영화가 아닐까 합니다. 네, 강조하자면 네, 영웅으로서의 닐 암스트롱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닐 암스트롱을 조명한 영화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몇 차례의 극도로 사실적인 연출은 다른 무엇도 아닌 네, 닐 암스트롱을 비롯한 당시의 우주비행사들이 달에 가기 위해 수없이 겪어야 했고 감내해야 했던 공포를 관객들에게도 적나라하게 전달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작은 걸음을 내딛기 위해 네, 얼마나 대단한 용기와 희생을 담보로 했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야말로 네, 그들의 노고를 치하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니까요. 네, 그래서 전 퍼스트맨을 보고 어, 김지운 감독의 일랑이 떠올랐습니다. 일랑이 개봉하기 전에 김지운 감독이 그런 말을 했었죠. 네, 개인으로 돌아가자는 이야기를 하려고 이 영화를 만든 것 같다. 네, 결과가 <laughs> 어땠는지는 뭐 여러분이 다 아시는 그대로니까 생략하고, 네, 퍼스트맨이야말로 네, 김지운 감독의 저 한마디에 어울리는 영화입니다. 네, 물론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이건 저희 주관적인 견해에 불과한 데다가 네, 퍼스트맨이 꽤 중립적인 영화라는 건 틀림없으니까 네, 여러분도 직접 보시고 저마다의 판단을 내려보셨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어쩌면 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 다음과 같은 의문을 어, 가지셨을지도 모르겠네요. 어, 닐 암스트롱은 왜 그토록 달에 가고 싶어 했을까? 네, 이것도 영화를 보시면 각자의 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끝으로 네, 이왕이면 아이맥스로 보세요. 네, 크리스토퍼 놀란의 영화와 더불어 네, 아이맥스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를 매우 명쾌하고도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laughs> 네, 아이맥스로 촬영한 분량은 약 육 분에 불과하지만 절대 돈이 아깝지는 않을 거라고 장담합니다.